드디어 샤를 굿즈가 런칭이 됐습니다. 지금 아래 사이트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모자, 티셔츠, 그 다음에 요 보온병, 그냥 머그컵 이렇게까지. 일단은 요런 라인업이고요. 아, 우리 제작진께서 디자이너 분을 모셨습니다. 디자이너 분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의 좀 취향에 맞는, 더욱더 취향에 맞는 제품들을 런칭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여기 보시죠. <laughs>
아파치 실전!
네, 아, 드디어 첫 실전이 벌어졌는데, 사실 첫 실전은 파나마 침공이었어요. 근데 파나마 침공에서는 뭐냐, 큰 별로 그다지 활약이 없었고, 진정한 스타로 아파치가 등극한 건 바로 걸프전이었죠. 이제 걸프전에 일단은 이거부터 한번 말씀드릴게요. 걸프전에 동원된 미 육군의 헬기 전력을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파치 이백칠십사 대, 코브라 이백이십일 대, 아까 말씀드렸던 카이와 워리어 백삼십이 대, 블랙호크 사백팔십구 대, 어, 시누크 백육십삼 대. 그러니까 베트남전하고 비교하면은 좀 그, 규모가 크게 줄었는데, 근데 베트남전하고는 달리 헬기 운용의 범위는 훨씬 확대되었어요. 음. 그러니까 기존의 헬리본 공습작전도 있었고, 근접 항공지원, 수송, 부상병 후송, 구난, 특수부대 투입, 조기 경보함 공격, 대전차 전투 등 아주 헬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작전을 여기서 다 보여줍니다.
걸프전에서.
네. 이 아파치 헬기의 최초 작전이 언제냐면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십칠일이었습니다. 이라크군 조기 경보망 급습 작전이었죠. 일명 노르만디 작전이었는데, 백일 공수사단 소속의 아파치 공격 헬기 여덟 대하고 치누크 블랙호크 헬기가 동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소의 이라크군 레이더 기지를 공격하는 임무였어요. 그러니까 여섯 대가 세 대씩 두 개로 나눠져서 공격했고 나머지 두 대는 예비로 남아있었는데, 이라크 영내 구십 킬로미터까지 접근해가지고 그러니까 아파치를 비롯한 모든 미군 헬기들이 고도 이십 미터로 초저공으로 나갑니다. 그 다음에 속도는 백이십 노트로 비행했어요. 어, 이때 아파치는 헬파이어 미사일하고 로켓탄, 그 다음에 보조 탱크도 갖고 있었고, 그 다음에 삼십 밀리미터 체인 건으로 무장하고 있었는데, 공격이 언제였냐면 공격 시간이 다국적군의 대공습이 있기 이십 분 전에 들어간 거예요. 새벽 두 시 삼십팔 분에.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오 분도 안 되는 짧은 시간에 헬파이어 미사일 스물일곱 발, 로켓탄 백 발, 기관포탄 사천 발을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목표물을 완전히 파괴하는데 성공을 해요.
와, 이거 불바다가 됐겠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아파치를 포함한 이 공격 비행, 그러니까 공격 헬기 비행대가 열다섯 시간을 비행하면서 왕복거리 총 천칠백육십 킬로미터를 무사히 비행하는데 성공합니다. 왕복.
왕복 천칠백육십 킬로미터?
예. 예. 그러니까 중간에 급유도 받고 막 그랬어요. 보조 연료 탱크도 있었고. 아, 이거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일설에 의하면 카더라가 무슨 카더라가 있냐면, 이미 공격하기 전에 미군 특수부대가 가서 전파가 발신되는 무슨 딱지가 있대요. 그 미군 특수부대가 먼저 들어가서 이 전파가 발신되는 딱지를 이라크군 저기 뭐 레이더 무슨 건물에 붙이고 나왔대. 그래서 그 전파를 쫓아가서 바로 박살을 냈다. 이런 얘기, 이런 카더라도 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작전이 이월 이십사일 날 역시 제일공일 공수사단 작전이었는데 이라크 영내 팔십 킬로미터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착륙지점 사막지대였거든요. 어, 이때 이 아파치가 들어가서 광역 제압을 하는 작전에 투입이 돼서, 어, 작전을 역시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그러니까 걸프전 기간 동안에 아파치 활약이 뭐 엄청났습니다. 보통 이제 아파치가 작전을 하게 되면 두 대 혹은 네 대가 그 팀으로 이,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스카우트, 스카우트, 그러니까 카이오와 같은 스카우트 헬기 두 대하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라크군 전차고 장갑차들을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미 육군 제이십사 공격 헬기 대대의 경우 단 일 회 출격을 했어요. 단 일 회 출격을 했는데 여기서 티 칠십이 전차 서른두 대, 장갑차 오십 대, 장륜식 장갑차 오십사 대, 고사포, 대공포 삼십팔 문을 격파합니다. 단 한 번 나가서. 이 정, 여러분, 이 정도 규모면 일개 전차 대대 이상이죠. 그러니까 전차 대대만 넣고 보면은 전차 여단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기가, 그러니까 기계화 여단 하나가 아작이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계화 여단 하나가 아작이 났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제이백이십구 항공대대가 역시 아파치를 보유했었는데 일 회 출격으로 오십 대 전차를 격파합니다. 이 다음부터 이라크군이 헬기 소리만 들으면 탱크에서 나와서 도망칩니다.
왜? 탱크에서 나와서 도망치면, 뛰어서 도망치면 그건 또 안 쏘았다 그러대. 그래서 걸프전에서 이백칠십사 대의 아파치 공격 헬기가 파괴한 전체 숫자가 오백 대입니다. 장갑차는 백이십 대, 야포 백이십.
아니, 그럼 반대로 아파치는 단 한 대도 격추당한 게 없습니까?
네. 한 대가 격추됐습니다. 지대공 미사일로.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로.
아,
근데 격추된 건 한 대지만 격추될 뻔한 애들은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이나 대공포 때문에 아주 위험한 순간까지 간 아파치가 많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롱보우 레이더를 탑재한 에이에이치 육십사 디 아파치가 나오게 된 거죠.
야, 이거 아파치 그냥 뭐 천하무적인데요.
아, 천하무적 같죠? 천하무적 같아요. 이때만 해도 천하무적이었죠. 그런데 구일일 테러 이후에 이천삼 년에 뭐가 일어났죠? 이라크 전쟁이 일어났죠? 이라크 전쟁에서 아파치가 고전하기 시작합니다.
아, 아파치도 고전을 합니까?
네, 네. 아, 이라크 전쟁 당시에 미군의 주요 작전 목표가 뭡니까? 최단 시간 내에 최소의 피해로 이라크군을 무력화시키는 거였죠. 그러니까 이게 최단 시간 내에 해야 되니까 무슨 방법을 썼었냐, 미군이. 보통은 뭐예요? 공격부대가 좀 우다닥닥 하고 나면 뒤에 보급부대가 따라가고 막 이랬었잖아요. 이게 전통적인 방법이잖아요. 공격부대, 보급부대가 같이 갑니다. 그러니까 같이 가면서 뭐냐면은 그러니까 비핵심 전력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그냥 놔두고 나가요. 그냥 우회해버려요. 그리고 적의 핵심 전력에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전력을 총동원해서 박살내는 방법을 씁니다. 이게 뭐냐면 swarm tactics, 즉 집단 전술이라는 방법이었대요. 그러니까 이 이라크 전쟁이 발발했을 당시에 아파치의 임무는 뭐였냐면은 지휘부의 방침에 따라서 대규모 공세작전에 이제 엄호를 막는 역할이었어요. 직접 자기가 가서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가능한 한 적하고 접전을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바그다드를 앞두고서는 상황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라크군이 그때 강력한 저항을 하죠. 어디서? 이제 카르발라에서 아주 장, 강력한 방어선을 펼쳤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라크군 최정예 부대였죠. 메디나 기갑사단이 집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갑사단을 박살내기 위해서 최초로, 개전 이래 최초로 아파치가 단독 작전을 합니다.
와, 그럼 아파치만의 단독 작전?
네, 맞습니다. 무려 그러니까 삼월 이십삼일 밤이었습니다. 밤에 오 군단 소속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디 아파치 서른다섯 대가 어, 이라크군의 방어선을 우회해서 메디나 사단의 기동 예비대인 제이 전차 여단을 야간 기습하는 작전에 투입이 됩니다.
야, 이건 그냥 끝이네요.
아, 끝인 것 같죠? 근데 이라크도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왜? 이라크는 이라, 걸프전에서 아파치한테 당했던 경험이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얘네가 아파치가 침투할 예상 루트에다가 뭘 매복시켜놨냐. 뭐 지대공 미사일 이런 것보다는 차라리 단순한 게 좋다. 대공포 있죠. 대공포. 이십삼 밀리미터 대공포. 그거를 빽빽하게 배치를 해놔요. 그리고 얘네가 왜 이렇게 했냐. 분명히 아파치가 들어올 거다. 그리고 아파치는 어떻게 비행할 거다? 저공으로 비행할 거다. 지상 이십 미터까지는 아니지만 저공으로 아파치가 들어올 것이니 분명히 우리가 야무지게 매복을 해서 아파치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마치 그 유고 내전의 스텔스 격추 사건과 같은 뭔가.
<laughs> 그렇죠. 항상 첨단 무기만을 믿어서는 안 돼요. 아니나 다를까 격렬한 대공포 화망에 걸려듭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공격을 못하고 후퇴해요. 여기서.
아, 이 장면은 또 어디서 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에어리어 팔팔에서.
에어리어 팔십팔에서
距離じゅう、ご、今だ、牙を出せ。
그러니까 이 서른다섯 대가 작전을 나갔다가 격렬한 대공포망에 걸려서 후퇴를 하는데 아파치가 올린 전과가 뭐냐면 초라해요. 여섯 대의 티 칠십이하고 장갑차 요것만 격파했어요. 오히려 한 대의 아파치가 격추됩니다. 그래서 승, 그 조종사 두 명이 포로로 붙잡혀요. 작전이 완벽히 실패한 거죠. 그때 여러분 아마 기사 보면 나와요. 뭐 이라크 농부가 구식총으로 아파치 떨어뜨렸다 해서 이렇게 추락한 아파치 옆에 농부가 이렇게 뭐 사진 찍은 거 있어.
아, 총으로 잡았다는 그게,
음, 음, 어, 그거야.
مما سيرد.
그, 그, 그게 이게 그거예요.
아니 근데 총? 총으로 아파치가,
아, 그건 거짓말이고 연출하기 위해서 한 거고 대공포한테 걸렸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서른다섯 대 갔다가 서른네 대가 돌아왔잖아요. 돌아온 서른네 대도 만신창이 상태였어요.
아,
얘네들도 한, 하도 당하다 보니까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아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 항상 뭐야?
아,
대응과 맞대응의 영원한 반복이잖아요.
음. 아니 그럼 이라크군은 아파치가 이렇게 몰려올 거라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네. 걸프전 때 이라크군은 재래식 전력 세계 사 위였어요. 특히 방공망은 소련 정도 먹어준다 그런 얘기가 있었을 정도였거든요. 당시에.
음.
근데 그게 박살이 났잖아. 이, 이천삼 년 이라크 전쟁에서는 이라크군이 방법을 바꿉니다. 광범위한 인적 자원을 사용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핸드폰.
핸드폰을 휴대한 정찰 병력을 아주 광범위하게 깔아놔요.
그 모가디슈 전투에서 아이들이 휴대폰 가지고 했던,
네. 바로 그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따가 헬기 소음이 들리잖아요. 그럼 전화하는 거예요. 어, 나 지금 어딘데 헬기 소음이 들린다. 그 다음에 헬기가 보이면 나 어딘데 헬기가 보인다. 어디로 날아간다. 휴대전화로 얘기해줘요. 이게 모가디슈 전투에서 배운 거예요.
야, 그걸 그대로.
네, 그대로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메디나 사단의 지휘부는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아파치의 공격 루트를 정확히 예측합니다. 그 다음에 속도까지 파악할 수 있었어요. 언제쯤 데려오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뭡니까? 앞, 미군 헬기들이 레이더를 피해서 저공으로 침투한다는 걸 알고 정확히 거기에 대응한 전술을 개발한 거였습니다.
어, 이거 아파치가 완전히 개망신 당한 건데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이게 또 이 공격하는 게 다층망이었어요. 아파치가 딱 온다고 하니까 일단 전부 다 등화관제 해버려요. 다 불 끕니다. 불 끄고 바로 머리 위, 그러니까 저기 뭐야 대공포에다가 뭐 막 씌워놓은 다음에 바로 머리 위에 지나갈 때 쏴 제껴요.
아, 역시 아무리 아파치가 막강하다고 해도 아파치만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절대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어, 이런 대규모, 그러니까 하, 이게 너무 과신한 거지. 너무 과신한 거지, 아파치를.
진짜 과신했네.
어, 너무 과신한 거지. 그러니까 공격 헬리콥터, 이렇게 첨단 이런 공격 헬리콥터도 이쪽에 머리만 잘 쓰면, 어? 머리만 잘 쓰면 충분히 대적할 수 있다는. 여러분들 영화 보면 나오잖아. 터미네이터가 항상 이렇게 해도 항상 인간은 터미네이터를 잡아내는 방법을 개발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이런 변칙적인 대공전술에 완전히 당해버리는 거죠.
제 생각엔 말입니다.
네.
일단 폭격기 정도가 한 대가 한번 가서 휩쓸고 그 다음 아파치가 떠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 전술이 나옵니다.